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구월 이십사일 MLB 미국 프로야구 총 열다섯 경기 중 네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칠십팔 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MLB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세네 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이 없는 나머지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엠엘비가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도 댓글 남겨주시거나 이렇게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반박할 마음도 안 들었던 배당이었던 만큼 밀워키가 정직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선발 맞대결에서는 확실히 그린도 좋았으나 역시 불펜 싸움에서 돼버리질 않네요. 자, 선발 싸움, 선발 싸움, 불펜 싸움에서 찔리리리. 밀워키는 끝까지 단단하게. 밀워키가 그래도 신시내티 불펜 정도 공략할 정도의 타력을 선보일 수 있다는 것을 지에이비피에서 선보였고, 이는 곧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고 있음을 선보인 것이기도 하네요. 자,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잡을 팀을 잡아야죠. 자, 내일도 마찬가지겠습니다. 밀워키 입장에서 뭐 접, 접근법이 달라진 건 없어요. 선발 맞대결 여전히 신시내티가 잘해봐야 동률이고, 동률로 가서 불펜을 올리는 타격전 가면은 결국엔 이렇게 이렇게 힘 빠져서 지는 그림. 어제에 이어 저배당을 받고 시작하는데 음, 오늘도 역시 딱히 저배당에 반박할 마음이 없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저배당이었는데 배당이 좀 오르긴 했었는데 아마 이거는 그대로 가지 싶네요. 그래도 반박할 마음 없습니다. 저 저배당에. 자, 뭐 휴스턴의 위험이니 뭐니 기강을 잡느니 어쩌니 했는데 기강 잡혀버린 건 휴스턴이었고요. 아, 이게 지난번 시리즈에서 볼티 투수들에게 헤매던 게 우연만은 아니었던 모양인 것 같습니다. 이거 이런 양상이면은 내일도 모른다 싶-, 싶습니다. 자, 내일 등판 투수 크레머 역시 직전 경기 휴스턴 상대로 칠 점 이 이닝 일 실점 하고 승투 먹었죠. 아이고, 이렇게 되니까 막상 후회되네요. 어제 언더픽을 왜 안 했을까? 아, 충분히 할 만한 픽이었는데 제가 깜빡했, 깜빡했다기보다 생각을 못했어요. 예. 언더로 접근했으면 차라리 괜찮았을 텐데, 양 이틀간. 제가 직전 경기 맞대결을 너무 비중을 안 뒀나 봅니다. 아무튼 이러면 휴스턴의 알투베 빠진 거 고려 안 하려고 했지만 이왕 이런 결과 나와줬으니까 알투베 빠진 내용도 좀 더 비중 있게 반영해보고, 크레머가 뭐 직전 경기처럼 칠 점 이 이닝, 일 이닝 뭐, 칠 점 이 이닝 먹는 거 이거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오 이닝만 막더라도 어차피 볼티가 선발이 약체지 불펜이야 뭐 페레즈, 페레스, 테이트, 바티스타, 로페즈면은 오 이닝만 먹어줘도 돼요. 오 이닝만. 근데 오 이닝 차고 넘치게 먹을 수 있죠. 심지어 제가 말씀 방금 읊었던 선수들 페레스, 테이트, 바티스타, 로, 로페즈 이 선수들 이 선수들 다 멀티 이닝 소화도 되는 불펜이어가지고 오 이닝만 먹어줘도 됩니다. 선발은. 뭐 볼티 역시 휴스턴 상대로 대량 득점까지는 어렵겠지만 충분히 탄탄하게 막아줄 수 있을 느낌입니다. 일단 승, 패, 풀, 마헨 중에서는 휴스턴 마헨을 지우는 정도. 왜냐면은 점수 내기가 빡빡한 타선이니까 마헨 정도는 이제 지우는 정도만 제가 조언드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껏, 취향껏 고르시기를 바라며, 저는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이 기준점 대비 배당 괜찮은 언더픽 요거 하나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역시 볼티모어가 잘 치는 건 몰라도 잘 막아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양이틀간 선발 잘 내서 승리조 따박따박 붙여서 잡을 수 있는 경기를 잘 잡아낸 텍사스이고요. 리그에서 가장 분위기 좋은 팀 중 하나인 클블을 홈으로 불러들이는데, 저 이거 배당부터 궁금해가지고 배당 흘낏 보고 왔는데 어, 클블 역배 주네? 그래서 저는 이거 물어가려고요. 배당 보고 바로 결정했어요. 매치업 보고 선발 보고 어, 배당 어떨라나 하고 봤는데 역배 주더라고요. 이거 클블 선발 투수가 갓 데뷔한 루키 투수 코디 모리스 내는 것이 큰 영향을 줬을 겁니다. 텍사스는 그래도 그래도 존 그레이 등판이고요. 근데 이게 큰 차이죠. 햇병아리와 한 팀의 에이스급까지 갔던 그런 투수의 맞대결인데 존 그레이 컨디션이 아직 오르지 않은 상황에서 코디 모리스 이 친구가 적당히 소화하고 빠진다면 투입될 수 있는 불펜의 질과 양이 아무리 텍사스가 불펜 싸움 할만해졌다 한들 클블에게 그거 안 되거든요. 양 이틀간 승리조 소모한 상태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클블이 대량 득점은 몰라도 정신 쏙 빠지게 하기 딱 좋은 경기인데 배당까지 역배로 오히려 좋은 경기, 저 이거 클블 뽑습니다. 초안대로. 자, 어제 말씀드린, 어제 제가 막 클리블랜드 그 야수들 막 칭찬 많이 했는데, 뭐 어제 말씀드린 야수들 외에도 신인들도 잘 정착하고 막판 기세 좋은 클블인데 어, 요새 가장 매력적인 카드가 아닐지 싶습니다. 이 역배당까지 받게 된다면.
자, 트윈스와 에인절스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시리즈인데, 자, 트윈스가 영 안 좋을 때 만났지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트윈스가 최근 여덟 경기에서 일 승 칠 패, 사 연패 진행 중이죠. 이런 부진 흐름인데 상대 선발은 오타니, 본인들은 선발 미정. 제가 어제 미네소타 코멘트 드렸죠. 뭐 누가 올라와, 지금 올라올 뻔해요. 내일도 역시 누가 나오던 간에 믿음직한 선수 없거든요. 누가 나오던 간에. 그래서 여기에 따른 변수 저는 없다고 봐요. 이 하방, 상방 변수 없다고 봐요. 하방으로 떠, 다 떨어지는 것밖에 없어요. 예? 기대 전혀 안 됩니다. 누가 나오든 간에 믿음직한 선발 없고, 불펜은 가뜩이나 못하는데 혹사로 더 못하게 됐고, 타격이야 사이클 나지만 근래 타격, 특히나 득점권을 보면 영 좋지 못한 미네소타. 그냥 뭐 넘쳐나는 부사자, 부상자들 보면서 한숨만 쉬어야 하는 상황인데, 어 그럼 에인절스는 뭐 별반 달라요? 싶지만 에인절스는 그래도 선수들이 뛰어요. 일단 마운드에서 오타니가 선다는 거, 이거 자체가 한 칠 할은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칠 할은. 마운드에 오타니. 그리고 타석에서는 뭐 누가 막 병살을 치건 땅을 파건 간에 일단 마운, 마운드에서 오타니가 실점 억제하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에인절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타니가 마운드에서만 서나요? 타석에도 서는데. 때문에 터무니없는 배당만 아니라면 지금 같은 미네소타 상대라면은 어, 볼 수 있다 생각하는데 터무니없긴커녕 너무 괜찮았어요, 배당이. 그래서 무난하게 정배당 무난할 경기라고 생각해서 추천드리는데 부담이 없더라고요. 자, 이상으로 구월 이십사일 MLB 미국 프로야구 총 열다섯 경기 중 네 경기 분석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열한 경기 분석 프리뷰라든가 평소 다른 종목, 엠엘비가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 다른 리그 경기 분석 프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 중간이라든지 아니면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